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원래 일요일 아침 코스가 아침에 동물농장 보고 서프라이즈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잠깐 외출을 해야 됩니다. 제가 저번 달 말에 2월 말에 주말 알바 면접을 보고 온 데가 있어요. 거기서 3월 말쯤에 한번 연락을 준다고 했었거든요. 별 기대는 안 했었습니다. 한 달 동안 연락이 기다리기가 좀 그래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어제 가족여행 갔다 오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밤에 연락이 왔어요. 오늘 한번 다시 볼 수 있냐고 4월 달부터 알바 해줬으면 좋겠다고 사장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평일에는 회사 다니고 주말에는 알바를 한 지 10년이 됐었거든요. 주말에는 이제 판매 일을 했었죠. 뉴발란스라는 브랜드에서 꽤 오랜 시간 일을 했는데 저번 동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사장님이 장사가 안 돼서 가게를 팔았어요. 그래서 작년 7월 달까지 주말에 뉴발란스에서 알바를 하고 8, 9, 10, 11, 4개월은 이제 주유소에서 주유랑 세차 알바를 하고 거기서도 장사가 안 된다고 이제 가게를 넘기는 바람에 자연스럽게 쉬면서 지금 12, 1, 2, 3, 4개월째 쉬고 있거든요. 계속 주말 알바를 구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판매직을 오래 했기 때문에 한번 지원을 했었는데 연락을 받고 저번 달 말에 면접을 보고 왔었는데 기대는 진짜 안 했어요. 제가 나이가 이제 39이라 기존에 일하는 직원들이 이제 다 나이가 저보다 아마 어릴 거예요. <laughs> 매니저도 아마 저보다 어릴 거고. 그래서 별 기대 안 했었는데 어제 사장님이 이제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장님 뵈러 잠깐 모다아울렛, 대전 모다아울렛에 갈 예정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11시 반까지 만나기로 해서 지금 11시 정도 됐거든요. 지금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한 30분 정도 걸리니까. 지금은 저 빨간 차를 타고 갈 겁니다. 세차해야겠네.
이 차가 우핸들이라 처음에는 적응하느라고 조금 고생했습니다. 근데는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별 문제 없이 운전하고 있어요. 요즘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면접을 보고 나왔습니다. 11시 한 20분쯤에 도착해서 그때 뵙고 사장님 뵙고 얘기를 듣기 시작했는데 지금 12시 반이에요. 2월 말에 1시간 넘게 면접을 봤는데 지금 오늘 3월 중순에 또 와서 또 1시간 넘게 면접을 봤습니다. 그동안 판매 일을 하면서 여러 사장님을 겪어봤는데 이런 분은 처음이에요. 뭔가 대학교 교수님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판매 일에 대한 뭔가 철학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일반 사장님하고 다르게 매출에 너무 연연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직원들의 태도, 바른 생활, 사회 경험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알바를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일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4월 첫째 주 주말부터 나오라고 하시고요. 4월 달부터는 다시 주말 알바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집으로 출발하려고 해요. 배도 고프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도. 그래서 차 뚜껑을 열었습니다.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마치고 집에 바로 가려다가 지금 잠깐 아버지 뵈러 왔습니다. 아버지는 여기 대전 추모공원에 계세요. 돌아가신 지는 한 4년 되셨고요. 가끔씩 시간 날 때마다 와서 찾아뵙고 있습니다. 바로 옆이 노루벌이라고 제가 캠핑 잘 가는 장소라 캠핑 갈 때마다 들리기도 해요. 어머니도 그렇고 여동생도 그렇고 자주 찾아와서 뵙고 있습니다. 외로우실까봐. 아버지 뵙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방문객들이 많네요.
아버지도 뵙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 차가 오픈카라 뚜껑을 열고 다녔더니 사람들 시선이 장난이 아니네요. 대전에는 보기 힘들 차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담하니 이쁘고, 아버지가 생전에 찢어진 청바지 입고 다니는 걸 싫어하셨는데 오늘 또 의상이 찢어진 청바지여서 아마 오늘 속으로 많이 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의상에 신경을 써서 아버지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말알바 면접은 합격했고 4월달부터 출근하면 되니까 다음 주 한 주는 쉬고 좀 놀아야겠습니다. 4월달부터는 바쁠 예정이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토바이 타고 대둔산이나 갔다 올까 생각 중입니다. 우선 배가 고파서 밥 먼저 먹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 뚜껑도 닫아야 되고.